제노블레이드 쓰리는 정면, 측면, 후방에서 공격 시 콤보나 특효 데미지가 들어가는 위치 선정 스킬이 있는데 파워 배율이 낮게 보여도 고변산 계산이라 데미지가 세며 추가로 브레이크나 스턴이라든지 부가 옵션이 있어서 자리 잡고 써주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동 중 몹이 자꾸 움직이고 덩치 큰 녀석을 만나기라도 한다면 한참을 뛰어가야 해서 곤란한데 앞으로는 전투 시 R스틱을 눌러 퀵 무브를 이용해보세요. 자리 잡기가 쉬워집니다. 이건 팁에도 없어서 저도 답답했던 아츠인데 설명을 보면 아츠 추가 공격이라고 되어 있죠. 필드 설치 아츠라 이 위에서 다른 아츠를 사용하면 사용하는 아츠로 추가 공격하는 게 아닌 다른 아츠 사용 시 웬 콩알탄 같은 게 나가서 추가 데미지를 주는 아츠입니다. 그리고 필드 설치이기 때문에 필드 위에서 다른 파티원이 아츠를 써도 추가 공격이 나가는 형식이죠. 먼 거리를 이동하거나 사다리, 덩쿨을 오를 때 L스틱을 위로 향하면서 눌러주면 자동으로 전진 오르기가 가능합니다. 체인어택 시 기본 오더 횟수는 삼 회인데 히어로로 오더 시 보너스 일 회가 추가되기 때문에 오더가 끝나기 전에 끼워 넣으면 사 회까지 발동 가능합니다.
자, 진짜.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 네 번째 오더를 꼭 짝꿍으로 해줘서 마지막 우로보로스 오더까지 해주면 총 오 회 오더가 가능해집니다. 물론 나중에 특정 히어로를 활용하면 칠 회까지는 가능한데 이건 나중 일이고 일반적이지 않으니 생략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 번 오더 노아, 이 번 오더 란츠, 삼 번 오더 히어로, 사 번 오더 미오 이렇게 해주면 마지막 오 번 오더가 우로보로스로 뜨면서 총 오 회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참고로 히어로의 순서를 일 번에 놓든 이 번에 놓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중간에 짝꿍을 미리 지어줘서 우로보로스 오더를 썼다면 체인 어택이 끝나니 주의해주세요. 예를 들어 일 번 오더는 노아, 이 번 오더는 미오, 삼 번 오더는 우로보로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체인어택 발동 시 초기 티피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냥 태생적인 능지순이라 노아 삼십, 미오 이십오, 유니 이십오, 타이온 삼십오, 란츠 십오, 세나 십오입니다. 초기 티피를 높이는 방법은 마스터 스킬이나 액세서리를 장착해서 올려줄 수 있습니다. 체인어택은 나름 체계가 있는데요. 티피 게이지를 어떻게 채우냐가 관건이죠. 최대한 구십구 퍼센트를 만들고 마무리를 잘해서 백오십 퍼센트라도 만들어 브라보를 띄워야 다음 턴에 두 명이 리턴되기 때문에 수월해집니다. 일단 첫 번째 체크해 볼 것은 오더의 롤에 따라 같은 롤로 공격해 줄 시 추가 티피 플러스 십이 붙는다는 것과 오더 캐릭터와 같은 세력일 시 추가 티피 플러스 오가 붙는다는 것. 두 번째 체크해 볼 것은 오더의 롤과는 상관없이 attacker로 처음 공격하면 티피가 백이십오 퍼센트로 계산되어 적용된다는 것. 그러니까 첫 공격으로 attacker를 사용해서 티피 게이지가 삼십이 차는 상황이라면 삼십 곱하기 일 점 이오는 삼십팔 티피가 차는 것이죠. 세 번째 체크해 볼 것은 보통 중간에 힐러를 보내 티피 게이지에 limit를 걸어 구십구 퍼센트를 만들어 줄 텐데요. 히어로는 힐러여도 limit를 무시하고 백 퍼센트를 넘겨버리니 주의할 것. 마지막 네 번째 체크해 볼 것은 시작 티피가 능지순으로 고정이라 파티 구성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디펜더로 마무리해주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디펜더로 마무리해줘야 티피가 가장 높은 동료로 리턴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인터링크 스킬을 올리려면 에스피가 필요한데 이걸 얻을 수 있는 경로는 퀘스트, 컨테이너, 레벨업, 랜드마크, 비경 발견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딜러 갑시다. 이거 진짜 성능.
전투 시 인터링크 레벨이 영부터 시작하는데 레벨에 따라 우로보로스의 데미지가 다르고 레벨 삼을 만들고 체인 어택 시 우로보로스 이 연속 오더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인터링크 레벨 삼을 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체인어택 데미지는 그냥 맨땅으로 시작해서 오 회 오더로 정상적으로 끝내는 게 더 잘 뽑히는 것만 알아두세요. 그럼 인터링크 레벨 삼을 빨리 만드는 방법은 전투 돌입 시 제트엘을 눌러 방향키 우측을 눌러줘 파티원의 공격 방식을 융합아츠 위주로 활성화해주면 됩니다. 인터링크 레벨은 융합아츠를 사용할수록 잘 올라주기 때문인데요. 그에 따라 당연히 조작하는 캐릭터도 무조건 융합아츠로 사용해주면 금방 오릅니다. 이 게임은 참 재밌는 게 정형화된 전투 스타일이 없습니다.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조합하면 되는데 그래도 가장 베이스가 되는 클래스 세팅법을 알려드리면 케베스 진영과 아그누스 진영 캐릭터를 구분짓고 각각 다르게 접근해야 한다는 겁니다. 케베스 진영의 아츠는 시간에 따라 자동적으로 리퀘스트되고 아그누스 진영은 때릴 때마다 리퀘스트 되기 때문에 케베스 클래스를 구성할 때는 위치 선정과 파워 배열이 높은 아츠 위주로 맞춰주는 게 좋고 아그누스 클래스를 구성할 때는 공속과 캔슬 투표 위주로 맞춰주면 도움이 됩니다. 이 왼쪽에 장착하는 마스터 아츠는 뭘로 쓸지 고민을 많이 할 텐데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기본 클래스 아츠와 리퀘스트 속도가 비슷해야 하고 물리캐면 물리 아츠로만, 에테르캐면 에테르 아츠로만 구성하면 됩니다. 물론 마스터 스킬로 물리 아츠와 에테르 아츠 데미지 둘 다 올려줄 수 있어서 섞어서 구성해줄 수 있지만 진행하다 보면 좋은 마스터 스킬이 많이 열리기 때문에 한 가지로 통일시켜주는 게 유리하게 됩니다. 전투에 도움되는 버프를 걸어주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른 알피지 게임처럼 그냥 걸어주는 것과 두 번째는 필드 설치로 걸어주는 것. 그런데 제노블레이드 쓰리는 필드 설치로 걸어주는 버프나 디버프는 중첩이 되니 전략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솔직히 이건 팁을 잘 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 놓치기 쉬운 부분이라 생각돼서 넣었는데 각 롤마다 게이지 모으는 방식이 다릅니다. 첫 번째로 attacker는 위치 선정 아츠로 특효 공격의 성공 시 크게 오르니 웬만해서는 위치 선정 아츠를 두 개 장착해주는 게 좋으며, 두 번째로 디펜더는 어그로 유지 시 크게 오르기 때문에 도발이나 어그로 상승 아츠 위주로 장착해주고, 세 번째로 힐러는 필드 설치 아츠 사용 시 크게 오르기 때문에 필드 설치 아츠는 필수입니다. 이건 팁이라기보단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 넣었는데요. 융합 공격 시 모션이 현재 클래스 아츠의 모션만 나가기 때문에 마스터 아츠는 안 나가는 건가 할 수 있지만 모션만 표현되지 않을 뿐이지 마스터 아츠도 제대로 작동되기 때문에 잘 활용해 봅시다. 각 클래스의 패션은 십 랭크 달성 시 해금됩니다. 클래스 해금과 랭크업 속도는 적성 등급에 따라 다른데 S, A, B, C, D 적성 순으로 해금 및 랭크 경험치가 빠르게 찹니다. 일단 이 클래스 해금을 더욱 빠르게 하는 방법은 해금하려는 히어로를 파티에 놓고 계승된 캐릭터도 해당 클래스로 변경해서 전투를 해주면 빠르게 차는데, 만약 A 적성인 캐릭터가 먼저 해금되었다면 그 캐릭터도 똑같은 클래스로 변경해서 전투하면 다른 B, C, D 적성 캐릭터의 클래스 해금이 더욱 빨라집니다. 한마디로 여러 캐릭터가 동일 클래스로 사냥하는 것이죠. 그리고 랭크 역시도 적성에 따라 경험치가 다르게 들어오는데, 만약 높은 코인을 사용하지 않고 빠르게 올리고 싶다면 액세서리 중 배움의 목걸이와 숙달의 목걸이, 그리고 수도의 목걸이 중 있는 걸로 장착시켜주면 됩니다. 각각 적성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상승을 시켜주죠. 만약 없다면 해당 액세서리를 주는 유니크 몬스터를 토벌하지 않았다는 건데, 장소를 알려드리면 아에티아 지방에서 중앙동굴 안에 있는 집을 찾는 칼리를 잡으면 배움의 목걸이를, 여기서 좌상단에 위치한 바위를 먹는 주도마를 잡으면 숙달의 목걸이를, 마지막으로 카덴시아 지방에서 다섯 시에 위치한 유괴의 로드 실트를 잡으면 수도의 목걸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트엘 플러스 X로 맵을 열지 말고 메뉴에서 맵을 열어 L과 R키로 전체 맵 이동이 가능합니다. 초중반 놓칠 수 있는 부분으로 메뉴에서 퀘스트를 눌러 컬렉피디아 카드 탭으로 이동해서 각 엔피씨들이 필요한 재료를 주면 콜로니 인연 포인트와 필요한 장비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 클래스의 각성 퀘스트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이 가능한데요. 메뉴, 시스템, 히어로 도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도감에 적힌 대로 가거나 했는데 발동이 안 되거나 감이 안 잡힌다면 선행 사이드 퀘스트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사이드 퀘스트를 꼼꼼히 해보세요.
Gem craft 할 때 현재 재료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만약 상위 등급 재료만 있다면 L과 R 버튼을 눌러 현재 단계를 건너뛰고 상위 등급 gem을 만들 수 있습니다.